바로 가겠습니다. 무패 아이디. 운이로 무패 찍은 아이디거든요. 4연승 하면은 별풍선. 와, 이 자식 바로 저격한 거 봐. 별풍선 100개. 운이라서 좀 빡세긴 한데 무승부도 안 된다고? 그걸 왜 지금 얘기해, 이 자식아. 와, 저 찐이네. 안전하게 가자. 우주로 도망다닐 것 같아, 얘. 개초보라서. 호스 들찐이. 추하다, 추해, 진짜, 이 자식, 진짜. 자, 1승. 아, 근데 좀 무섭다, 근데. 추하긴, 개추하긴 하네. 와, 발차기 좀 오반데? 스피드도 안 뜨고. 와, 다행이다. 좀 먹어서 다행이다, 그나마.
후, 다행이다. 키보드 이렇게 빡세게 누르냐고요? 자, 3, 2, 야, 20승 0패 중 지금 이 아이디 여러분. 이 아이디가 기캐로 크아짝 3764점. 한 판도 안 진 아이디입니다. 2연승만 더하면 이제 별풍선 100개. 솔직히 지는 거는 상관없어요. 별풍이 더 중요해. 아, 근데 발차기 계속 나오네 상대들. 내가 나와야 되는데. 아, 템이 이렇게 나오면 좀 답답하거든요. 아, 좀 위험한데. 아, 템 왜 안 나와 또. 바늘이다. 다행이다 그나마. 아, 근데 이거 많이 불리해요 지금. 바늘 있어도 스피드 차이가 너무 많이 나. 하, 스피드 안 나오냐?
나이스. 자, 마지막 관 과연 맵은 어디? 야, 제발. 오케이, 패트리신데 점수 높다. 3400점이야. Yes! 미션 성공! 10,000원 가져와, 이 자식아. 내 거 이거 연승 깨게 하려고 미션을 줬지만 10,000원 바로 먹었습니다. 22승 0무 0. 와, 지렸다. 근데 여러분 3816점까지 무패. 유튜브 밥한톨 기캐로 하는 중. 오케이, 득점. 22연승에 순위도 22, 2, 2. 10,000원 가져오세요. 로얄도리씨. 아니, 일단 가져와. 김주영 빨리 좀만 더 해보자가 아니고 저 자식도 조금 수상한 놈이라서 이거 바닥에 바꿔가야 돼요. 뭐 시청자 돈을 빼서 지금 다 미션으로 정정당당하게 깼구만. 사면서 5,000원 추가 같은 소리 하네. 7연승에 15,000원 개봐요. 일단 빨리 그거 해. 일단 빨리 쏴. 야, 근데 이규 아이디 근데 진짜 승률 레전드네. 핵 없을 때만 하고 있긴 하거든요. 100개 같은 한 개 같은 소리 하지 말고 빨리 쏘세요. 드립 안 받습니다. 저 지금 남자답게 그런 말은 이제 하면 안 돼. 아무튼 <laughs> 빨리 쏘세요. 본캐 미션이요? 아, 본캐는 미션 안 받아요. 그거는 지금 유지 중이라서 한 판 지면 점수 나락이야. 그거 3900점인데. 아, 빨리 쏴. 왜 안 쏴, 근데. 미션 지금 좋은. 와, 룰렛으로 돌리는 거 봐.
얌얌.
<laughs> 극한의 이득충이다 진짜.
얌얌.
네 마리 동시에 잡아보고 싶어.
이게 근데 거의 진짜 본캐급이야. 3800점을 여러분 기캐로 찍었어요. 로얄도리야 고맙다. 어그로들 사이에서 이거 성공했다, 이 미션을.